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주제는 리더입니다. 다른 사람을 훌륭하게 만들어주는 리더, 이 주제입니다. 좋은 지도자는 같은 시대, 동시대 모든 사람들을 훌륭하게 만들어줍니다. 세종대왕이 훌륭해지니까 저 노비에 있었던 그런 장영실이 막 양반이 되고, 뭐 성삼문, 박팽년 뭐 이런 사람들이 훌륭한 학자로서 이름을 남기게 되고, 뭐, 뭐 회시계, 물시계, 뭐 치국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백성들 자체가 행복해져. 아, 근데 우리가 세종대왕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야. 그러면 어, 역사 속에서 얼마나 빛나는 거예요. 어, 대단한 어, 그런 어, 행복한 시대, 태평성대. 지금까지도 우리 조선의 어, 나라에 이런 역사에 그런 때가 없었던 것 같은 어, 그런 시대가 된 거죠. 훌륭한 지도자인 겁니다. 어, 성경에도 대표적으로 다윗을 통해서 이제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발굴되고 어, 같이 빛나게 됐어요. 나단 선지자, 갓 선지자, 뭐 삼십삼 명의 믿음의 장군들이 막 열왕기서에도 나오고, 이 그 사무엘서에도 나오고 또 역대기서에도 막 나오잖아요. 어, 또 성가대 찬양 사역자들도 나옵니다. 아삽, 헤만, 여두둔. 어, 그리고 또 사백 명의 그 다윗이 그 굴에 숨었을 때 그에게 찾아온 사백 명의 용사들, 또 그들이 훗날 이제 다윗 왕조의 든든한 이제 버팀목들이 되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레위인들과 수많은 제사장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어, 다윗이 서니까 주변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딱 서게 되고, 그러니까 이 모든 백성들까지도 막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훌륭하게 됐다라는 거죠. 넌 언제 살았어? 천국에서 놀는 이야기 하겠죠. 나 다윗 때 살았어. 야, 좋았겠다. 난 솔로몬 때 살았어. 절반만 좋았어. <laughs> 사울왕 때는 아, 난 처음부터 끝까지 안 좋았어. 그렇겠지 않겠어요? 한 사람의 변화가 모두에게 흘러가는 것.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수많은 백성들이, 저 이방 나라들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어, 이것이 놀라운 복음의 시작 아닙니까? Only one, 나 한 사람에게서 all the people, 모든 사람에게로 이게 확대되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도 그런 것 아니겠어요? 나 한 사람이 은혜 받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나라가 복 받으니까 이백오십 개 나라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이게 바로 복음의 정신이라고 하는 거죠. 두려움에 빠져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용기와 확신을 얻은 후에 휘장 밖으로 나아가, 회막 밖으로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닌데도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눌러 앉으려고 하는 이기적인 두 지파가 나오죠. 두 지파 반. 이 사람들까지도 훌륭하게 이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이 시대의 여호수아의 직분을 받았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 우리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영혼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영혼을 훌륭하게 만들 수도 있고 영혼을 땅바닥에 내동댕이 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호수아 같이 모든 사람을 훌륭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빛이 돼야 된다. 그런 소금이 돼야 된다. 그런 누룩이 돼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 그 여호수아가 주는 첫 번째 교훈은 뭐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첫째, 지도자에게는 응답의 언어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응답의 언어가 있어야 한다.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아멘.
확신이 느껴지죠? 어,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느껴집니다. 왜? 두려워할 때 나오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두려워할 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호수아 전장인 이전장인 신명기 마지막에 보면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은 후에 백성들이 삼십 일을 애곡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 삼십 일을 애곡하는 동안 백성들 얼마나 근심했겠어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아이고, 과연 저 여호수아가 과연 모세만큼 할 수 있을까? 모세의 발바닥만큼치도 따라갈 수 있을까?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까? 애곡하면서 근심 걱정. 위대한 지도자가 죽었으니 우리도 다 끝난 거 아니야? 아, 저 젊은 여호수아가 뭘 할 수 있겠어? 여호수아가 그래서 두렵고 떨렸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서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약하니까 강해라. 쫄려 있으니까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장막에서 한참을 기도하고 나오더니 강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확신에 찬 모습으로 삼 일 안에 요단강을 건널 것이다. 양식을 준비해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을 우리가 차지하러 갈 것이다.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정신 번쩍이 나가지고 지도자가 확신에 차니까 이 백성들도 같이 확신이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 만나셨나, 만나주셨나 봐. 확신을 주셨나 봐. 가자! 하고서 일어나게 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통해서 은혜 받은 한 사람이 다수를 강하게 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가 사용한 언어는 응답의 언어라. 응답의 언어다. 삼 일 안에 요단을 건널 것이다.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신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갈 것이다. 이것은 깊은 기도 속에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주시는 확신인 것입니다. 이건 여호수아가 만들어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한 땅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에게 주리라. 이미 전장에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에 주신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 직접 그 받은 그 은혜, 그 감동, 그 응답의 언어, 이런 언어들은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거죠. 지도자는 기도 가운데 이런 받은 응답의 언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로마로 압송되는 배를 탔다가 태풍을 만나 표류하는 중에 두려워하는 배 안의 사람들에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맨 처음에 지금 가면 안 된다고, 나 선교, 해외 선교 많이 다녔는데 지금 태풍 올 때라고 가면 안 된다고 했더니 뭐 백부장도 안 듣고 그 배 주인도 안 듣고 선장 말을 더 듣는 거예요. 당신이 선장이요? 가만히 찌그러져 있어요. 어? 죄수 주제 어, 이러면서 듣지도 않다. 태풍을 만나가지고 이제 막, 어, 막 정신 하나도 없이 막 표류하고 있는 그제서가 되니까 다들 마음이 약해져 쪼그라들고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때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 나타나신 거 아니에요. 야, 이 배에 탄 사람들 다 내게 줬다. 단 한 사람도 거리나지 않을 것이다. 안심해라. 어느 한 섬에 걸릴 것이다. 확신을 얻으니까 그걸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용기를 얻게 됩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그 안에 있는 이제 밀, 음식, 밥까지 다, 쌀까지 다 버리는 거예요. 배를 가볍게 해야 된다고. 불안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못 믿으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니까 심지어 그 먹을 것까지 다 버리잖아요. 배를 가볍게 하고. 그래서 걸린 게 멜리데라고 하는 섬이었고 거기에서 구조를 받아서 이제 다시 로마로 오게 된 거죠. 응답의 언어. 우리 교회 원래 이름이 방배중앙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저 뒷벌 놀이터 가까이에 동명교회 쪽에 제칠 일 안식교 예수재림교회 방배중앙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하필 같은데, 이름이 같은데 이단이에요. 그쪽 편지가 우리에게 오기도 하고 우리께 그쪽으로 가기도 하고 주변에서 수근수근하는 소리가 들리죠. 방배중앙교회 이단이야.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제 이름을 바꾸게 된 겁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다가 빛교회로 정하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후배들은 원로들께서 이렇게 바꿔주시니까 후배들이 편하잖아요. 근데 원로분들이 바꿔주시지 못하면 후배들이 이제 힘들게 됩니다.
우리 서초지방, 감리교 서초지방에 스물여덟 개 교회가 있는데 재밌는 이름들이 많아요. 수표교 교회가 있는데 원래 청계천 수표교 다리 옆에 있던 교회가 수표교회 아닙니까? 근데 강남 발전으로 해서 이제 이제 서초동으로 왔는데 이름이 수표교 교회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몇 번 바꾸자고 했는데도 아, 역사와 전통이 있다고. 그래서 계속 서초동에 수표교회가 있습니다. 남산 옆에 회현동에 있던 남산교회, 원래 평양에 있는 남산현교회 그런 이름을 딴던 건데 방배동으로 이사하는데 이 이름이 여전히 남산교회예요. 제일 재밌는 건 종로교회입니다. 종로는 종로에 있는 교회 아닙니까? 근데 방배동으로 이사하는데 이름이 종로가 여전히, 여전히 종로교회예요. 웃긴 이야기가 있어요. 부흥 강사님이 설교 시간인데도 안 오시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왜 안 오세요? 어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디세요? 그랬더니 지금 종로 헤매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이름을 바꾸려고 했는데 그냥 선배들이 안 된다고. 역사와 전통이 있지. 그냥 여전히 우리는 방배동의 종로교회라고. 빛교회도 당시 처음 듣는 이름이라 생소해서 뭐 다양한 그런 빛이 들어간 이름도 제안됐는데 어, 원로 목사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빛교회라고 하라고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어, 그러니까 단호하게 그렇게 하시니까 확신에 차게 말씀하시니까 빛교회가 됐잖아요. 세월이 지나서 다들 빛교회 이름이 좋다고 하십니다. 어떤 분 그렇다고. 이름이 좋아서 들렸대요. 새신자가 왔어요. 이름이 좋아서 왔대요. 빛교회라고 한 이름이 좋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죠. 지역에 갇히지 않고 또 영문도 Light Church, 글로벌 사역하기 얼마나 좋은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응답의 언어. 저도 이제 기도하면서 나오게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 이제 대사회적 십일조입니다. 교회도 십일조처럼 최소한 재정의 십분의 일을 봉사와 전도에 사용할 것을 이제 도전받았고, 기도하면서 그것이 저도 모르게 정리가 된 게 대사회적 십일조라 하는 거죠. 어, 생소한 언어인데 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 들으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더라는 거예요. 어, 처음 들으신데도 이해도 금방 하시더라는 거예요. 합시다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그래서 확신하는 거죠. 아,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받은 그런, 어, 그런 응답의 언어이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구나. 우리 성도들도 기도하시면서 얼마나 많은 응답을 받으십니까? 기도하기 전에는 막 아, 힘들어 하시다가 한참 기도하고 나시더니 확신에 차서 목사님 응답 받았어요 하고서 막 소신껏 나가시는 거예요. 어? 확신이 생겼어요. 그러고서 막 힘있게 나가시는 거예요. 어, 이런 사람들은 어, 주변 사람들까지도 어, 능력 있게 만듭니다. 흔들리던 사람마저도 강하게 만듭니다. 가정의 가장이 기도하다가 응답을 받았다. 가족 식구들도 아유 아버지 기도하다 응답 받았대. 따라가는 거죠. 우리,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다가 확신 얻었대. 아, 그럼 그렇게 가는 거죠.
지도자는 이런 응답의 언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응답의 은혜를 얻기, 얻기, 얻기 위해서 깊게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도 다 그런 응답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오시는 것 아니겠어요? 앞으로도 이런 응답의 언어 많이 얻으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확신을 심어주실 수 있는 멋진 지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기적인 사람들마저도 훌륭하게 만드는 리더.
어, 본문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시작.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서 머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아멘.
아멘.
어, 화면의 지도를 보시면 본래 하나님은 요단 동편은 주시지 않았어요. 어, 지도가 있나요? 음, 원래 동편은 주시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어느 날 루벤 지파하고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이제 반쪽 므낫세 반 지파는 므낫세의 절, 이제 완전 모두가 아니라 절반 지파가 찾아온 거예요. 자기네들이 볼 때 이곳이 목축하기에 너무 좋다는 겁니다. 약속의 땅은 안 가질 테니 저희에게 이 땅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지도를 보시면 지도가 이렇게 요단 동편까지도 이제 다 차지하게 돼버리게 된 거죠. 역사적으로 이제 보면 이들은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예요. 이제 동쪽의 이방 문화들이 이들을 금방 아 이제 아 그만 흡수해 버리고 물들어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세 두 지파 반은 역사적으로 보면 나중에 가장 막 빨리 변질되고 우상 숭배를 빨리 하게 돼서 역사적으로 금방 사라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있는데 그걸 안 받겠다. 여기가 더 좋다고. 이 말을 들은 모세가 화가 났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가나안 정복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얘긴데 그러면 다른 지파 사람들은 어? 약해지는 거 아니냐. 열두 지파가 힘을 합쳐야지 두 지파 반이나 빠져나가면 정복전쟁 어떻게 하냐.
만약 너희가 이 땅이 그렇게 좋아서 머물겠다면 너희는 가족들과 가축들은 이곳에 남기고 남자들만은 정복전쟁에 참여해서 모든 지파를 땅을 차지한 후에 이곳으로 돌아가라. 그러겠느냐? 그러겠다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이제 약속한 모세는 죽었어요. 이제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거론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정복전쟁에 선봉에 서라. 그랬더니 그들이 네, 그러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장 이기적인 두 지파 반, 어떻게 보면 가장 어리석은 지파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보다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땅을 차지하는 이 어리석은 지파. 그들을 멸시하거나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훌륭해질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게 바로 뭐냐? 섬길 기회를 주는 거죠. 희생할 기회를 주는 거죠. 십자가를 질 기회를 주는 거죠. 너희가 전보, 전쟁에 선봉에 서라. 과연 약속대로 가나안 정복전쟁에 선봉에 서서 이들은 싸우고 이기고 당당하게 이곳으로 돌아와서 살게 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들의 후손들에게 얼마나 떳떳합니까? 여호수아가 훌륭하게 될 기회를 그들에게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제공해주는 넓은 마음이 지도자에겐 필요한 거예요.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혈기 가운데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 데 앞장섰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충격 먹고 집에만 있습니다. 아무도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저 속임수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친해진 다음에 다 한꺼번에 신고할 거야. 그런데 바나바라는 사람이 주님 만나면 변화될 수 있지. 아, 진짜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변화될 수 있지. 그러고서는 슬슬슬슬 가더니 조심스럽게 사울이라는 청년이 다가가지고 이야기를 트는 겁니다. 진심을 듣고, 아, 이 사람 진짜 변화됐구나. 진짜 예수님 만났구나. 하나님 경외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손 잡고 제자들, 숨어있는 제자들 다 연결시켜주고, 베드로 소개시켜주고, 안드레 소개시켜주고, 야고보 소개시켜주고, 그래 열두, 열한 지파, 열한 지, 사도하고 친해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핸디캡이 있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 사람이라는. 그러니까 고향, 고향 다소에 내려가지고 조용히 지내고 있는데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 갔더니 이건 뭐 하나님의 부흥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가르친 지도자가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다소라는 곳까지 가가지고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빨리 일어나서 할 일이 있다고, 여기에 앉아있으면 말라고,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해가지고 데려와서 안디옥 교회 말씀교사로 길을 열어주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나바와 바울이 위대한 선교사로 쓰임받게 되는 거죠. 사도행전 앞에는 순서가 바나바와 사울이 이렇게 기록되다가 나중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이름 순서가 바뀌어요. 처음에는 바나바가 중요했었는데 나중에는 사울이 더 중요했다는 거죠.
바나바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 내가 데려왔는데 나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 됐어요. 아, 기분 상한다. 이럴 수도 있었겠는데 바나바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먼 훗날 천국에서 사람들이 당신 이 땅에서 뭐 하다 왔어? 한마디 했겠죠. 아, 사도 바울 내가 키웠어요. 그냥 올킬이죠. 그냥 올킬. 다 끝난 거죠. 야, 대단한 사람이네. 이 바나바는 마가라는 청년도 키웠습니다. 일 차 선교여행 때 도망친 부족한 청년, 인내력 없는 청년. 근데 이 차 선교여행에 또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바나바가 아, 그래? 아, 그 의지력이 대단하다. 어? 그 열정이 대단하다. 또 기회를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훗날 변화돼가지고 마가복음의 저자가 되잖아요. 이런 지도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버리는 사람이 없어야 된다. 전도하시니 아시겠지만 예수 믿는 것 하나가 얼마나 귀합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가 얼마나 귀해요. 모든 사람에게 훌륭하게 될 기회를 제공해 줘라. 특별히 우리 교회 제자훈련 예수님이 취하셨던 방법이기 때문에 합니다. 삼 년 동안. 그래서 성도들을 양성하는 귀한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땅끝으로 사명자로 보내는 게 목적이에요. 특별히 목회자는 글로벌입니다. 왜냐하면 신학교 동료들이 전국에 퍼져 있고 또 전국 전 세계에 선교사로 나가 있단 말이에요. 네트워크 중심에서 이제 성도들을 훈련시켜서 거기에 맞는 사역으로 땅끝으로 보내는 게 이제 목회자의 역할이더라고요. 어쩌면 터미널의 역할, 어떻게 보면 컨트롤 타워의 역할. 성도들에게는 이 제자 훈련이 이제 말씀을 배우는 시간이지만 목회자에게는 성도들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 한 시간씩 막 기도도 하고 또 깊은 대화하면서 그의 강점이 뭔지 또 그의 꿈이 뭔지 은사가 뭔지 비전이 뭔지 다 알게 되죠. 그래서 그분에게 맞는 사역으로 연결시켜 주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 십자가를 지게 되고 자기 희생을 하게 되고 섬기게 되고 그러면 훌륭해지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요즘에도 주일 제자반, 양육반 생들이 성경을 배우면서 몇몇 분이 그러는 거예요. 제가 앞으로 이 시간을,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 귀한 사역을 할 것 같다는 그런 예감이 들어요. 이런 경험을 처음 해보시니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내가 주의 나라를 위해 뭔가 훌륭한 일을 할 것 같은, 그렇게 쓰임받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교회도 또한 성도도 또한 앞으로 여러분 만나게 될 먼 사람에게도 버리는 사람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훌륭하게 될 기회를 제공해 주실 수 있는 바나바와 같은 귀한 훌륭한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끝으로 어, 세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칭찬하는 공동체를 세우라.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아멘.
여호수아는 전쟁의 선봉으로 서겠다고 하는 이 두 지파 반 사람들을 칭찬합니다. 아, 고마워요. 앞에 누가 서야 될지 몰랐는데 이렇게 루벤 지파, 그냥 이스라엘의 그냥 어떻게 보면 장자 지파 아닙니까? 그냥 어, 서줘서 고맙습니다. 칭찬해주고. 그랬더니 그들은 이 막중한 이백만 명의 운명을 어, 짊어지고 있는 여호수아를 칭찬합니다. 어, 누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거절합니까? 모사의 말씀 어긴 것 우리가 다 들었는데 그 후계자 뭐 여호수아의 말 안 듣는 사람, 그 사람 우리가 가만 안 둘 겁니다. 여호수아를 또 칭찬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된 거죠. 사심 없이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지도자 여호수아. 그리고 전체 백성들의 사기가 꺾일까 봐 자기들이 선봉에 서겠다는 두 지파 반 다 훌륭합니다. 아름다운 기억으로 하나님께 남게 되고 아름다운 기록으로 이렇게 남게 되잖아요. 서로 칭찬해주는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라 하는 거예요. 저도 다른 교회 가서 설교를 할 때 꼭 자랑하는 게 있습니다. 아, 우리 교회 정말 부채가 많았을 때 하나님께서 대사회적 십일조 하라고 해서 제안을 드렸더니 기획위원회에서도 아, 목사님 원하시면 하셔야죠. 당회에서 내놨더니 어우, 그 좋은 걸 해야죠 하면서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주셔서 당회에서 결정 나서 십분의 일부터 선교한 것이 지금 뭐 삼십사 퍼센트 하고 있다고. 기도해서 응답받은 목사를 성도들이 격려해 주시고 또 받은 응답을 허락해 준 성도들, 서로 격려해 주는 문화, 이게 바로 성경적인 교회고 이상적인 교회인 것이죠. 주일 교회 영상 뉴스에 저는 잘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편집 다 영상에서 빼거든요. 성도들이 주인공이 되게 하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혹여나 앞으로 이제 대중 세상 매체 인터뷰할 때도 저는 안 나오고 성도들이 나오게 하고, 하고 싶은 게 제 소원이에요. 최근에 이제 분쟁으로 갈라진 교회 담임자로 가서 목회하는 동기 목사의 설교를 어제 영상으로 잠깐 들었습니다. 아유, 그냥 백발이 됐더라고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막 설교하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인데 그래요. 서로 정죄하지 맙시다. 남보다 하나님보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맙시다. 하나님의 뜻과 때를 기다립시다. 설교하는 것을 들으면서 마음이 아팠고 또 기도하게 됐습니다. 시험에 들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도 깨어가지고 마귀가 틈탈 기회를 주지 말아야 돼요. 특별히 우리에게 버려야 될 것은 욕심입니다. 사사로운 욕심이에요. 나중심적인 욕심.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모든 목회자나 평신도들이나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에요. 오직 다른 사람의 기쁨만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욕심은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런 서로 칭찬해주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누리게 해주시는 거죠. 오늘 위대한 여호수아 지도자, 모세도 이루지 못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셨어요. 응답의 언어를 사용하라. 또 모든 사람이 훌륭하게 될 기회를 제공하라. 그리고 서로 칭찬하는 문화를 만들라. 우리 힘으로는 어렵지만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됩니다. 오늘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호수아처럼 놀라운 이런 승리, 모든 사람을 빛나게 만들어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